자, 오늘 아침에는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려면 그런 내용을 가지고 공부를 할 텐데요. 자, 오늘 본문 25절을 보니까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세 그랬습니다. 자, 왜 이렇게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까요? 자, 주님께서는 어제 말씀 통해서 이렇게 잔치를 배설한 얘기를 하셨어요. 비유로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이제 잔치를 다 준비해서 너희들은 와서 이제 내 초청에 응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그 초청을 받은 사람들이 먼저 나는 밭을 샀다고 그러고, 또 어떤 사람은 나는 소를 5겨리를 샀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난 장가 갔기 때문에 그 선생님의 초청에 내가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노했다고 했습니다. 화가 나가지고 너희들 그러면 가서 그 사람들 내버려 두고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다리 저는 자들을 전부 초청해서 이 잔치의 자리를 채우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들이 나가서 그 주인의 말씀대로 했지만 아직도 자리가 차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주인님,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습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더 다급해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비유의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여러분 마음에 감동이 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무리들이 계속 따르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인지는 몰라도 예수님 말씀하시는 게 여러분 뭔가 다른 거예요. 여러분, 그 전날 말씀 보게 되면 우리 크리스찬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여러분 원리에 대해서 쭉 말씀하셨잖아요. 예수님 가르치는 게 특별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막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다니는데 여러분 그 따라다니는 걸 주님 이렇게 보니까 이 사람들이 그냥 따라다니는 것 같기도 하면서도 또 어떤 사람들은 되게 심각한 거예요. 진지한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을 이렇게 돌이켜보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배경에 있는 상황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가르침이 오늘 말씀인데요. 턱 하시는 말씀이 누구든지 말이야, 누구든지 무릇 내게 오는 자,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 아내, 자식, 형제, 자매, 그리고 자기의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게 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해. 나를 따라올 수 없어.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여러분 사실 되게 윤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렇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가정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십니까? 가정을 너무나 소중하게 여기시는데 보세요. 자기 부모, 처자, 형제, 자매, 그리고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여러분, 우리 삶이 여러분 성전이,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인데 이걸 미워하지 않게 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질 못해. 그리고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이런 충격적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눈을 껌뻑껌뻑하고 있겠죠, 이 따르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좀 더 쉬운 예를 하시는 거예요. 자, 너희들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려고 한다고 가정해 보자. 그럼 망대가 이제 우리 쉽게 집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너희들이 만약에 지금 집을 지으려고 하는데 이 집을 짓게 되려면 경비가 모두 공사비가 얼마나 들까 너희들 계산 안 하고 공사하냐? 이 말씀이에요. 이 공사를 하려고 할 때 충분히 계산. 여러분, 우리도 재밌는 그 얘기를 하잖아요. 공사비 산정을 하게 되면 항상 우리 어떤 얘기를 하죠? 공사비에 적어도 15% 내지 30%는 더 들어, 이런 얘기를 해요. 그렇죠? 여러분, 공사를 할 때 돈을 넉넉히 가지고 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주 빠듯이 준비해서 하는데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설계가가 나와도 공사가가 나와도 실질적으로 한 20, 30%는 더 들 걸 각오하고 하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자, 주님 말씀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너희들 망대를 지으려고 하는데 그 망대를 지을 때 처음부터 공사비 산정 안 하고 하는 사람이 있느냐? 만약에 너희들이 공사비 산정을 제대로 못해서 중간에 공사가 중단이 되게 되면 사람들한테 너 한 소리 듣지 않겠어? 저 사람 저렇게 생각이 짧고 공사하는 사람이 예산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고 계산하지 못하고 저렇게 해가 저거 짓지도 못하고 저게 뭐야? 이런 얘기 듣지 않겠느냐? 너희들 생각해봐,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그래도 껌뻑껌뻑 하니까 <laughs> 좀 더 현실적인 얘기를 해요. 어떤 나라에 왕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자. 근데 적이 쳐들어왔는데 내가 데리고 있는 군사는 10,000명이고 저쪽 군사는 2만 명이라고 가정하게 되면 내가 1당 2인데 우리 군사가 저 곱절로 많은 상대편 적을 이길 수 있을까? 이걸 생각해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자신이 없으면 밀사를 보내서 화친하지 않겠느냐, 이 말이에요. 그 이해가 되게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와 같이 너희들이 내 제자가 되려면 33절 말씀이거든요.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니라. 아, 되게 부담스러운 얘기 하시는 거예요. 그럼 잘 살아보려고 예수 믿으려고 그러는데 <laughs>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예수 따라가면 뭐가 좀 변화가, 뭐가 좀 있을까 하고 예수 믿어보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그냥 허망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예외 없어요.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자가 되지 못하리라. 또 그러면서도 갑자기 소금 얘기하시는 거예요. 소금 얘기.
소금이 좋은 거야. 그런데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그 역할을 하게 돼? 무엇으로 음식을 짜게 하겠느냐? 그 맛을 잃게 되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겠는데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버려지는 거야. 이러고 말씀을 다 하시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아침에 주신 이 말씀이 여러분과 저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십니까? 첫 번째로 제자가 위한 대가를 위해서 바로 부모, 처자, 형제, 자매, 더군다나 자기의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하는 의미는 부모나 자식, 형제, 자매를 향하는 사랑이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보다 우선하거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보다 더 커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님께서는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한다고 그랬습니다. 근데 참 묘한 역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내가 주님께 여러분 나의 자신을 헌신하기 위해서 부모, 형제, 자매, 여러분 나의 소유를 뒤로 한다 할 때 부작용이 다소 있을 수 있으나 여러분 그것을 극복하게 되면 여러분 나도 모르는 사이에 형제, 자매, 여러분 모두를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한다는 사실, 그 어느 누구보다도 부모, 형제, 자매에게 효자요, 좋은 형이요, 좋은 누나요, 동생이요, 오빠 된다는 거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여러분 일단 질서를 잡으셔야 되는 거예요. 누구의 제자가 될 것이냐? 너희가 나의 제자가 될 것이냐? 내 부모, 형제, 자매의 제자가 될 것이냐? 냉정한 것 같지만 여러분 이 부분을 여러분과 제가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신앙생활이 항상 겉도는 거예요. 어떻게 교회가 그럴 수가 있느냐? 사실 여러분 이단이 이런 말씀들을 되게 경직되게 해석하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신천지 같은 경우에 여러분 지금 문제가 되는 게 뭐예요? 여러분 기만, 여러분 모략 이런 걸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속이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은 말씀을 또 아주 경직되게 해석해서 어때요? 부모, 형제, 자매가 신앙생활하는 걸 방지하게 되면 부모를 나와서 집을 가출해서 여기 오라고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그 사람들이 말씀을 경직되게 해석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안식일의 개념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를 숲과 나무를 동시에 봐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간증을 하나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저희 아버지 전도를 하는데 40년이 걸렸어요. 저희 아버지 여러분 생각이 굉장히 아주 딱 픽스가 되어 있는 분이에요. 여러분 열흘 삶은 호박에 이도 안 들어가고요, 바늘도 안 들어갈 뿐이에요. 핍박 많이 받았죠. 여러분 그런다고 아버지한테 덤벼요? 그런다고 여러분 아버지하고 나 등지고 살겠다고 나는 아버지 자식 안 할 테니까 나는 예수 믿겠다고 나가느냐 이 말이에요. 아니요.
그분은 하나님 나라의 진리를 몰라요, 아직. 여러분, 나의 마음은 주님께로 가 있지만은, 이게 우선이지만은 아버지를 포기할 수도 없어요. 가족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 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여러분 우선순위를 주님께 두면서 여러분 같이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숲과 나무를 동시에 보는 방법이에요. 주님께서는 이거를 요구하시, 너의 마음, 너의 태도, 자세가 무엇이냐 이거예요. 이게 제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방법. 이런 결단이 있게 되면 나머지는 해결되는 거예요. 부모, 형제, 자매에게 너무나 좋은 자식, 너무나 좋은 형제, 자매가 되게 돼 있어요. 두 번째는 뭡니까? 이제 망대하고 왕 얘기를 하는 거예요. 건축비 계산하고 군사 계산하는 건 무슨 의미냐 이 말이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33절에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하지 않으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 이건 무슨 말씀입니까? 제자의 길은 우리의 모든 소유를 요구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다 포기하고 주님 따라가면 거지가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님의 제자가 돼도 수없이 많은 것을 주셨어요. 여러분과 제가 지금 누리고 사는 이 모든 건 하나님이 주신 거거든요. 여러분, 그거를 포기할, 여러분 보세요. 이삭이 여러분 제물로 드려졌을 때 아버지가 믿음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그 아들을 제물로 데리고 가서 여러분 칼을 들어서 제물로 여러분 드리려고 할 때 주께서 하나님이 더 놀라시고 더 급하시고 잠깐 그러지 않으셨어요? 주님께서 이미 드릴 제물을 다 예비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거기 나온 말이 뭐예요? 여호와 이레라는 말이, 여호와 이레. 중요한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제자가 되기 위해 너희가 어떤 태도, 자세, 마음 이런 걸 가져야 되는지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의 모든 재능, 시간, 물질, 감정, 체력, 자존심 이런 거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안 세워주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시간도 주십니다. 우리의 물질도 보존해 주십니다. 우리의 감정과 체력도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어 주시고 우리의 자존심도 주 안에서 세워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제자가 되기 위한 첫 번째 단계, 내려놓는 거예요. 바로 모든 소유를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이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주께서 이걸 지켜주 더 복을 주시는 거예요. 아, 이 녀석은 내가 이렇게 맡긴 것이 자기 것이 아니고 내 것인 걸 아는구나. 내가 더 많은 걸 맡겨서 네가 이 땅에 있을 때 풍요롭게 청지기로 살 수 있게 내가 만들어줘야 되겠다. 이런 복 안 주십니까?
그리고서 제자는 말이야, 소금 얘기를 하면서 제자는 말이야 고되고 힘들어, 그 길이 고통스러워. 그런데 그것이 바로 소금의 짠맛을 유지하는 비결이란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제자가 됐을 때 맨날 룰루랄라 하하히히 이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주의 일을 하기 때문에, 주님께서 기대하시는 일을 하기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 나의 소금의 맛을 유지하게 하고 제자의 역량을 극대화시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만드는 축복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안에 자유가 있어요. 그 안에 행복이 있어요. 여러분, 어떤 분이 저한테 그래요. 목사님은 무슨 낙이 있고 무슨 취미가 있냐. 뭐 그도 그럴 것이, 여러분, 제가 뭐 특별히 좋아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뭐 하자고 그러면 이거 할 줄 알면 그거 난 별로 할 줄 알지 뭐 목사님 볼링 칠 줄 압니까? 볼링 공이 나를 싫어하는데 내가 어떻게 걔하고 친할 수가 있겠어? 나도 물론 걔가 싫지만 뭐 공을 하는 것도 뭐 이런 거 다 별로 좋은 게 없어요, 다. 도대체 무슨 낙으로 뭐 영화를 좋아하십니까? 이건 뭐 보면 보는 거지 뭐 영화 못 보면 미칠 정도 이런 것도 아니거든요. 무슨 음식을 좋아하십니까? 여러분, 뭐 음식 못 먹으면 죽을 만한 것도 없어요. 다 뭐 그래서 썩 좋은 게 아우 나는 너무 무미건조하고 너무 심심하다는 거야. 여러분, 그러면 제가 무미건조하고 심심해서 제가 낙이 없어요? 여러분, 나 잘 지냅니다. 행복하게 행복하게 잘 지냅니다. 그런 거 안 해도요 기쁨이 있어요. 저는 그런 사람들 보게 되면 왜 땀 흘리고 고생하면서 그런 거 하냐 이런 생각이 오히려 들어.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주의 일을 하면서 부담스럽고 자유가 속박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것이 저로 저되게 만드는 것이고, 그 사명이 고통스럽고 힘들고 버겁지만 그 안에 주의 은혜가 머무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주의 일을 할 때, 주님의 제자가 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쓰임 받을 때, 여러분, 그것이 시간도 요구합니다. 물질도 요구합니다. 감정도 내려놓게 합니다. 자존심도 내려놓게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런 걸 통해서 주께서 다시 여러분과 저를 새롭게 만들어 주셔요. 그리고 순간순간 새 힘을 주시고 내려놓지만 하나님께 채워주시는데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그게 하늘나라의 비결이에요. 못 모르고 막 따라다니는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여러분, 그때 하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예요? 마지막 말씀이 너무너무 와닿는 거야. 35절 끝에 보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들을 귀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여러분, 지금 이렇게 동영상으로 예배드리신 성도 여러분, 또 우리 함께 예배드린 여러분, 여러분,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지고 강단에 선포되어져도 이 들을 귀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깨달을 때 주의 은혜가 폭포수처럼 임하는 것이고 주의 은혜가 임하고 능력이 임하는 거야. 아이고, 목사님 오늘도 달 뜨고 해지는 말씀하시는데 뭐 그거 뭐 수도 없이 많이 들었어. 그럼 그 양반은 수도 없이 계속 그러고 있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게 은혜 받는 비결이에요. 여러분, 오늘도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또 새로운 약속의 은혜를 주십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나는 자유해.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마라나타 주 오신다. 나는 자유해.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을 받고 하루를 시작하는 사랑하는 당신의 모든 자녀와 그 가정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